안전한 농산물에 대한 소비자의 선호와 건강한 먹거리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갈수록 높아지면서 친환경 농산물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또 환경오염 및 기후변화로 인해 이제는 농업도 환경과 함께 공존하는 지속가능한 친환경 농업으로의 전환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달라진 시대적 요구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정책 마련과 제도적 지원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이에 저는 당진시 친환경 농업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를 발의하여 우리 지역의 친환경 농업 육성을 위한 토대를 마련하였습니다. 이 조례는 친환경 농업의 체계적인 육성과 지원에 필요한 사항을 담고 있습니다. 먼저 시장, 농업인, 농업단체의 친환경 농업에 관한 책무를 규정하고 시장으로 하여금 친환경 농업 실천 계획을 수립 시행토록 하였습니다. 또 지원사업 및 지원 대상, 절차 등을 담아 친환경 농업 관련 사업에 대한 예산 지원 근거를 마련하였습니다. 아울러 당진시 친환경 농업 육성위원회를 설치하여 친환경 농업 육성에 관한 사항을 심의하도록 하였고, 친환경 농산물 소비 진작을 위한 판매 촉진, 홍보, 소비 지원 등에 관한 사항을 함께 규정하였습니다. 조례가 제정됨에 따라 앞으로 우리 시에도 친환경 농업 육성을 위한 체계적인 정책의 수립과 지원이 가능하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뿐만 아니라 소비자에게는 믿을 수 있는 친환경 농산물을, 농가에게는 환경의식을 높이고 친환경 농업으로 전환할 수 있는 계기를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도 농업인의 권익 향상과 지역 농업 발전을 위한 입법 활동을 지속하겠습니다.